안녕, 팡구예요. 드디어 디지몬 슈퍼럼블 CBT 열렸습니다. 몇 년이냐? 암튼 10년, 9년 그쯤 만에 나온 디지몬 신작 온라인 게임 디지몬 RPG와 디지몬 마스터즈를 만든 무브게임즈에서 제작을 했고요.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했다고 하네요. 암튼 시작해볼까요? 로그인. 그리고 보시면 제가 캐릭터가 있죠? 놀랍게도 제가 이걸 생방송으로 했는데 여러가지로 막 프레임 드랍도 있고 녹화도 잘 안되고 문제가 많아서 그냥 생방송으로 잠깐 보여드리고 녹화로는 따로 해서 올립니다. 그래서 이건 지워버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 하는 척 할 겁니다. 신규 캐릭터 생성. 야! 이렇게 캐릭터 생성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죠? 남자와 여자. 남자 보시면 약간 째진 눈하고 초롱초롱, 여자도 처진 눈하고 초롱초롱 있죠? 무려 피부색이 설정 가능해요. 점점 짙어지죠? 리얼 블랙까지 가능합니다. 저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눈은 약간 초롱초롱이 마음에 들어. 당연히 남캐는 배제하고요. 남캐하면 미친놈이지. 자, 그리고 올백과 단발. 단발보다 올백이 나은 것 같아요. 이마가 넓어서 그런지 삐까번쩍하구만. 머리 색깔도 있어? 오! 갈색. 조금 피부가 어두우니까 밝은 색이 눈에 잘 띄겠죠? 핑크색도 있네? 야, 핑크색 이쁘네 역시. 눈동자 색깔은 뭘로 할까? 원래 눈동자 색이 눈썹이랑 머리카락이랑 비슷해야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건 <laughs> 너무 네즈코인데? 멀리서 봐야 이쁘다. 무슨 색이 나을까? 빨간색 약간 어울리죠? 옷은 일반 교복같이 생긴 거 있고요. 드레스, 후드티, 이걸 뭐라고 하니? 암튼 긴 치마. 뭐야? 아, 뭐야? 아디다스 레깅스네? 근데 이것이 19세 게임이야? 다리가 왜 이래? 이건 뭐야? 스타킹이야? 이거는 긴 치마고 이렇게 보니까 성인 같아 보이진 않네요. 머리가 커서 그런가? 아무튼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레깅스가 이쁘네. 닉네임 입력 윤팡구. 모험 시작. 이런 젠장! 중복된 캐릭터명? 내 닉네임 누가 먹었어? 아씨. 닉네임 찐팡구 합시다. 찐팡구. 이게 진짜 나예요. 팁. 필드에서 좌측 상단에 디지몬 팁도 못 읽었네. 야, 그래픽 봐요. 그래픽 좋은 거 봐라. 디지몬 슈퍼럼블 CBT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 그래픽 미쳤는데? 돈에 환장한 무브게임즈 놈들 현질도 많이 해야 되겠지? 이거 대사 이런 식으로 쓰고 진짜 현질에 환장한 게임 되면은 욕 뒤지게 먹는 거 아시죠? 아직은 CBT니까 퍼주지 않을까? 오픈할 때 두고 봐야겠군. 오픈할 때 두고 봅시다. 자, 일단 움직이는 키는 WASD. 약간 조잡한 느낌이 드네요. 언리얼 엔진이라고 하셨는데 조작감이나 그래픽은 약간 그 유니티 엔진으로 만든 약겜 같고요, 느낌이. 아무튼 옵션 가보자. 뭐야 이거? Tamer. 공격 플로피, 회복 플로피, 활기 플로피. 이거 디지몬 어드벤처 배경이라면서 이거 왜 있어요? 이거 디지몬 RPG랑 시스템이 똑같나? 이게 DR에 이런 카드 슬래시 시스템이 있는 이유가 거긴 테이머즈 배경이잖아요. 테이머즈엔 카드 슬래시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 어드벤처 배경인데 카드 슬래시 왜 있냐? 자, 아무튼 계속 봅시다. 가방, 막대사탕, 디지몬 전용, SP 회복, 필드에 사용하는 작은 빵, 부활칩, 머프 포인트 뭐 이런 게 있네요. 비트 500. 일단 UI는 탈락! UI 너무 가독성 떨어져요. 크기도 작고.
아래는 디지바이스. 뭐야 이거는 뭐 디지몬 있어야 되나? 오른쪽 지도. 아, 지도는 나쁘지 않네. 모든 정보, 퀘스트 정보, 뭐 용의 눈호수, 시작의 마을, 무한산. 아, 맵이 3개가 있나봐요. 무한산까지 있나보네. 자, 주위를 둘러보자. 아, 이게 퀘스트구나. 이거 누르면 옆에 알림이 생기고요. 이건 뭐야? 아, 단축키 WSD 상호작용 F, tamer가 T, inventory I, 디지바이스 V냐 B냐, 암튼 맵은 M이고요. ESC 환경 설정. 아, 미니맵은 이렇게 확대 축소 가능하고 채널 변경 여기서 되고요. 일단 옵션 매우 높음 다 하고 전체 창 모드로 합시다. 음향 이렇게 있고요. BGM만 살짝 줄여. 효과음이 커야 되니까. 환경도 살짝 줄입시다. 이펙트가 가장 큰 게 좋겠죠? 뭐야? 아! 야, ESC를 보통 누르면은 이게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ESC 누르고 또 누르면 또 창이 열려. 또 누르면 또 열리고 또 열리고 또 열리고. 그래서 굵어져요. 아직 CBT니까. 아니, 아무리 CBT여도 근데 이건 좀 그런데. 아무튼 가봅시다. 야, 물벼룩 이분은 그거겠죠? 플레이어. 오, 뭐야? 야, 씨. 이게 그래픽은 확실히 좋아. 오, 쉣. 아, 플레이어들도 그냥 보이네. 코로몬 있죠, 왼쪽에? 야, 팔섬 해변가. 어드벤처 배경이라 어드벤처 초반 배경인 팔섬이 주 무대인 것 같아요. 뭐야, 쉘몬이랑 시드라몬 뭐야? 저 필드 보스인가? 전경 나쁘지 않네. 저건 전동열차? 해변에는 공중전화박스도 있잖아. 가자 가자. 일로 가면 아, 코로몬 발견. 코로몬이 그건가봐요. Tutorial NPC.
난 코로몬. 뭐야, 처음 보는 디지몬인데.
난 인간이야 임마.
엥, 인간이 뭔데? 먹는 거야?
이 새끼 인간 먹는 거 니네 입장에선 먹을 수도 있겠다 야. 인간은 그런 게 아니야.
난 코로몬이야. 반가워 인간.
나중에 워그레이몬 진화하려면 얼마나 걸릴까? 아, 플레이어는 이미 디지몬을 아는 설정이네요. 야, 뭐 뭐야? 응? 안녕? 전투 튜토리얼. 저기로 가야 되죠. 아, 스페이스만 누르면 점프되고. 뭐야? V. 아, 아구몬이 내 디지몬이 됐네요. 총 3마리까지 들고 다닐 수 있나봐요. 이렇게 가운데서는 3D 이걸로 볼 수 있고요. 소비 메모리 4, 디지바이스 메모리. 아, 이것도 메모리가 따로 있나봐. 경험치, 체력. 이거는 마나겠죠? EVP는 행동력이냐? 코로몬, 무속성, 유년기. 몸통 박치랑 거품이 있네. 디지바이스. 자, 모티몬 가봅시다. 뭐야? 아, 튜토리얼 모티몬 물리치기. 놀랍게도 이 게임은 턴제예요.
이렇게 다른 디지몬과 부딪히면 전투에 돌입하게 돼.
물음표 느낌표?
우리 이제 죽는 거야?
아니야, 우리가 더 수가 많다고.
참고로 이 튜토리얼에는 스킵이 없어.
대사가 지멋대로냐? 자, 튜토리얼 스킵 없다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건 타임라인. 턴제라 타임라인이 있죠. 아군과 적군의 전투 순서.
자, 이제 정말로 시작할게. 첫 공격은 거품 공격.
아, 여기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오른쪽에 타임라인 되면 내가 먼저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니?
일단 너 먼저다.
아, 거품 공격 좋아요.
그 다음 스킬은 몸통 박치기.
아, 이거 누르고 누르면은 때려지네. 왜 이렇게 모바일 게임 느낌 같냐? 아무튼 계속 때립시다.
에라이 탁.
아, 미스. 뭐야 이거? 어? 2배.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일시정지? 일시정지랑 두 배키가 왜 있죠? 이거 진짜 모바일 게임이야?
다시 거품 공격!
대화 진행. 아, 이걸 눌러야죠. 이 스킬은 SP가 모자라면 사용할 수 없으니 아, 거품공격 스킬이라 마나가 달죠?
주의해야 해.
근데 이거 UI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야, 20! 바로 모티몬? 미친. 왜 이렇게 잔인해? 뭐야? 전투 결과. 전적 보기. 아니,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아니, 이거 턴제 이런 거 보통 보스전에만 있는 거 아닙니까? 전투 결과? 모바일 게임 같잖아. 야, 저런 쌈마이 전투 결과 넣으면 오히려 안 좋아요. 싸구려 같아 게임이. 그래픽 좋으면은 뭔가 이런 UI 시스템 다 고급스러워야 되는데 너무 개같아.
MMORPG 치곤 아주 쉽지? 잘했어.
쉽긴 한데, 자, 일단 해본 거 결과 그래픽은 좋아요. 이펙트도 좋아. 효과음은 뭐 아직 CBT라 그럴 수 있다 쳐요. 근데 턴제가 이게 직관성이 너무 떨어져. 누가 먼저고 누가 먼저인지 모르겠어. 그리고 스킬도 너무 작고요. UI 같은 거.
와, 내가 좋아하는 토포 열매야.
달콤하고 향긋해. 뭔가 기운이 나는 맛이야. 그러면 우리 든든해졌으니 잠시 쉬는 게 어떨까?
저쪽 물가에서 쉬자. 하지만 명심해, 위험하다고 오래 있으면.
야, 퀘스트 완료. 아, 퀘스트 완료해서 템이나 경험치 조금 줬죠? 물가에 가면은 뭐 미친 뭐야? 아니, 쿠가몬? 야, 졸라 멋있어. 뭐야?
아, 저 녀석이 내가 말한 쿠가몬이야.
헐, 안돼, 도망. 아이. 야, 숲에 난동꾼 쿠가몬 걸렸다. 좆됐다.
저 녀석 무지 강해 보이는데 내가 거품 공격을 받아라.
거품 공격 받으라면서 왜 몸통 박치기 하니? 야, 일시정지가 있고 카메라 시점 변환 어떻게 하냐? 아, F1234로 시점 변환이 가능하네요. 잠깐 해봅시다. 대상 선택. 이게 쿠가몬 시점. 야, 뭐야? 개간지난다. 이게 제 시점이고요. 안돼, 나도 때려야 돼. 오, 뒤지게 아파.
대체 난이도가 왜 이 모양이야?
뭐야? 어? 뒤집어있어 비치? 어? 진화한다 미친. 누르면은 코로몬 진화! 와, 뭐야? 야, 아구몬. 야, 뭐야, 진화는 개잘 만들었는데? 기본 공격, 발톱 공격, 스킬 꼬마 불꽃, 화상도 있네. 일로와 이 새끼야. 좋아 인간, 네가 조금만 도와주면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아. 디지몬 버튼을 클릭하면 나왔어요. 카드 슬래시 기능. 디지몬 RPG2죠 그냥. 턴제 카드 슬래시 미쳤네. 아무튼 공격력 상승 플러그인 써봅시다. 아, 아직 효과음은 없고요. 받아라 쿠가몬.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편할라나? 공격해! 야, 560 미쳤다. 난 이게 맘에 든다. 아, 왜 시점 맘대로 변해? 야, 미쳤다. 아, 쌈마이 전투 결과 또 나왔어. 나가기 하고요. 다양한 코로몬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진화 이 모습 아구몬? 아, 퀘스트 완료.
자, 두 번째 전투 후기. 카메라 시점 변환이 지멋대로예요. 좀 내가 정한 거 했으면 정한 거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자동으로 움직여. 자동 끄는 기능이 따로 있나? 제가 모르는 거겠죠? 자, 아무튼 가봅시다. 이거 뭐야, 이상한 균열.
Unknown error. 잘못된 메모리 접근입니다.
뭐야 이거 서버 터졌나? 하여튼 무브게임즈 새끼들 화면이 왜 이래 이거. 불안 죽겠네 정말. 아무리 CBT라지만 시작부터 난리네. 자, 다음으로 갑시다. 야, 아무튼 맵 구경이나 좀 해보자. 열로 못 가니? 아, 막혀있는데 못 가고요. 아니야, 이거 CBT라 잘못 가면 낄 수도 있어요. 나 마우스 갖다 대면 퀘스트 뭔지 뜨고요. 시드몬 클릭해도 뭐 나오진 않네. 부딪혀야 되나봐요. 덤벼 임마. 불태워주지. 자, 일시정지했다가 얘가 턴이 다음 턴이 오죠. 전략적으로 해야 돼. 마우스 갖다 대면 이게 누군지 나오네. 이렇게 왼쪽 놈을 조져야 돼. 조져 눌러. 야! 에잉? 한 방에 안 죽네. 한 방에 죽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스킬 선택하면 잠깐 일시정지되고 대상을 선택을 하네요. 뭐야 이거. 꼬마불꽃 버스트 눌러봐. 오! 야! 필살기요? 미쳤네. 아, 전투 A? A, B 기준이 뭐니? 잠튼 레벨 3 됐죠? 야, 또 걸렸어. 탁탁! 이거 전투 끝날 때 슬로우 모션 없으면 안 되나? 자, 일단 이동합시다. 모티몬과 전투. 이번엔 모티몬 조져? 약한 디지몬들 조지는 거 썩 마음이 좋지 않은데. 하지만 어쩔 수 없지. 퀘스트니까. 미안하다 모티몬. 넌 나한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아! 이 자식 반격을 해? 꼬마 불꽃!
야!
미친, 사라지는 거 봐. 왜 이렇게 잔인해. 아, 레벨업? 레벨업 효과음은 딱히 없네요. 가자. 다음은 둥실몬과 전투. 전투를 뭐 이리 많이 해? 야, 이 그래픽은 확실히 이뻐요. 미쳤다. 일로 떨어질 수 있나요? 못 가네. 야, 캐릭터도 이쁘긴 하네. 안녕 둥실몬. 냇가에 외로운 둥실몬. 뭐야, 야, 머리 쓰다듬는 거 봐라. 이 새끼 뒤져.
에라이?
야, 이게 꼬마 불꽃이야? 꼬마가 아니잖아 이건. 두 배속 합시다. 좋아. 아, 이거 슬로우 모션 좀 없으면 안 돼? 두 배속에 일시정지에 턴제 UI 크기 하며 끝날 때 슬로우 모션의 전투 결과. 싹 다 모바일 게임 아니에요? 이게 PC에 넣는다 해도 거의 모든 모바일 게임 이런 비슷한 거에 전투 결과가 저렇게 뜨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모바일 게임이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어. 일단 저런 건 빼면 좋겠어요. 이게 그래픽 좋은데 UI가 문제네. 일단 바닷가 쪽으로 내려가 볼까? 이건 뭐야?
뭐야, 먹는 거야?
뭐죠 이건? 이상한 메모리 칩 같은 게 있죠? F. 칩 같은데? 이건 먹으면 안 돼. 뭐야, 전화가 왔네요? 아, 팔섬 해변가? 전화로 가야 되죠? 아, 점프 점프. 가자. 안녕 기자분들. 야, 보트도 있고 이상한 불가사리도 있죠? 뭐 전화 소리 들려. 응? 이 소리는?
저기 전화박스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받을 때까지 계속 울리는 거 아니야? 야, 여기 83 전화박스 있죠? 진짜 받을 때까지 울리냐? 아, 계속 울리네. 그냥 받아. 가까이서 F. 오! 이거 디지몬 문자인가요? telephone이라 적혀있겠지? Telephone 옆에 글자 수 똑같은 걸로 보니까 telephone 맞는 것 같아요. 여보세요?
들립니까?
아,
그것보다 어떻게 거기서 시작한 거죠?
뭔가 잘못된 게 있나요?
원래는 시작의 마을에서 시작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군요. 우선 원래대로 시작의 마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데이터 칩 같은 뚜뚜뚜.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T필드 좌측 상단에 디지몬 초상을 눌러 진화 가능해요. 아, 이 초상 위에 왼쪽 위에 초상화로 진화 가능하다고 하네요. 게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버그 발생하지? 그럼 그렇지, 무가 무했구나. 데이터 칩에서 빛이 난다. 이게 뭔가 관련이 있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뭔가 있지 않을까? 원래 어떻게 시작하는 거냐? 오, 뭐야? 어이, 깜짝이야. 아, 시작의 마을로 왔죠?
그럼 이 근처에 퀘스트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저기 다른 디지몬들 있어.